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도 기준봉 검색기 종목 중 밥그릇 3번 자리나 근처에 있는 종목 중 급등 화살표 시그널 있는 차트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기준봉 검색기 날짜별로 정리해 놓아 지나간 차트이지만 기준봉이 만들어졌다면 세력의 입성으로 보고 계속 추적해 가며 공부하는 습관을 가지려 노력 중입니다. 그럼 지나간 차트이지만 한번 훑어보며 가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2월 2일 날 기준봉 만들어진 원익홀딩스예요. 이렇게 차트를 지금 넓게 봐도 이렇게 하락, 그 다음 횡보, 그 다음 밖으로 여기 0차 부분으로 보여지는데 이거를 조금 더 좁게 해서 한번 저는 보겠습니다. 1번, 2번, 0차 부분으로 보여지며 지금 여기 화살표, 분홍 화살표인 급등주 포착, 시그널 포착 그 화살표가 떠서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서 지금 이렇게 추세선 뚫는 이런 양봉이 하나 만들어진다면 매수 포인트로 보여지고 손절선은 기준봉의 시초가 3,400원, 3,450원 근처 잡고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다음에는 삼화페인트예요. 삼화페인트 2월 15일 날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눌림 구간으로 보여지는데 이것도 차트를 넓게 해서 보면 지금 1번 1번 하락, 그 다음 횡보 2번, 그 다음 3번 지금 0차 부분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 여기 시그널, 이 기준봉 만들어지면서 <clears throat> 시그널 화살표가 지금 포착되었어요. 이것도 추세선 그렸을 때 이렇게 양봉이 하나 만들어진다면 매수 포인트로 보여지네요. 손절선 시저가 6,300원 잡고 대응 전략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매수 포인트 지금 현재 부분에서 한 이렇게 잡고 한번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다음은 가온그룹이에요. 가온그룹 2월 8일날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224일선에 음봉이지만 지지받고 있어요. 다음 캔들 한번 더 지지받는지 관종하며 이것도 차트를 넓게 해서 보면 하락 1번, 그 다음 2번 횡보, 그 다음 3번 영차 부분으로 보여져서 이것도 한번 관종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신화콘텍이에요. 신화콘텍 2월 20일 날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차트를 여기서 한번 끊어보겠습니다. 차트를 고점에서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한번 더 진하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추세선 그었을 때 지금 0차 부분으로 보여지는데 여기 또 지금 분홍색 화살표 급등주 포착 시그널 떴고 그 다음 바로 직전에 요 박스 구간을 뚫는 양봉이 만들어져서 한번 관심 있게 가져보겠습니다. 손절선은 224일선 4660원 근처 손절 잡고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것도 밥그릇 지금 하락 1번, 횡보 2번, 밥그릇 3번 구간으로 보여지는데 한번 관종하며 관찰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에스넷이에요. 네. 에스넷 차트 1월 5일 날 기준봉 만들어진 차트예요. 이것도 차트를 넓게 해서 보면 지금 1번 횡보, 1번 하락, 횡보, 그 다음 3번 이것도 0차 부분으로 보여져서 그리고 여기 시그널 지금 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것도 매수 구간, 여기 박스 구간인 매수 구간으로 잡아보고 손절선은 4,950원 정도 잡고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차트를 다 지우고 한번 다시 한번 그어보면 1번 하락, 2번 횡보, 그 다음 3번 영차 부분으로 보여지는데 요 224일선까지 내려올 수 있는 차트라서 지금부터 이렇게 분할로 이렇게 매수 포인트 한번 잡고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다음은 국전약품이에요. 국전약품 이것도 차트를 넓게 보니까 지금 여기서 밥그릇 1번 만들어줘도 되는데 저는 여기서 한번 짧게 1번, 2번, 이렇게 3번 그 다음 여기 시그널 포착되어서 지금 이 양봉이 거래량에 비해서 이 음봉이 아주 큰데 이게 개미 터는 매집봉인지 한번 다음 캔들 주시하며 관종해 보겠습니다.
밥그릇 3번 구간이라서 한번 관중하며 주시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유진기업이에요. 유진기업 2월 23일 날 지금 기준봉 만들어지고 이것도 차트가 보면 하락 1번, 2번, 3번 이렇게 지금 3번 구간 지금 요 화살표 떠 있어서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보면 손절선은 기준봉의 시초가 3,600원이나 바로 위에 448일선 3,700원 이렇게 두고 손절 잡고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런 음봉 앞에 이런 매물을 소화하는 매집봉으로 보이는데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보며 공부해 보겠습니다. 다음 요거는 2월 29일 날 만들어진 차트인데 이것도 밥그릇 3번 구간으로 보여져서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주 IB 투자예요. 1번 하락, 그 다음 횡보 2번 영차, 3번 구간, 그 다음 여기 화살표, 급등주 포착 화살표도 떴기 때문에 한번 관심 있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손절선은 바로 여기 448일선이나 아니면 요 기준봉의 시초가, 짧게 기준봉의 시초가 2,600원 한번 손절 잡고 대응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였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